우리 옆에 사람한테 하나님을 기대합시다 이렇게 얘기합시다. 하나님을 기대합시다. 하나님을, 예, 하나님을 기대해야 돼요. 나를 기대할 것도 아니고 사람 보고 기대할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기대하라는 주제로 우리가 사순절 시작한 지 벌써 엿새째가 되는 것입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큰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나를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모든 일에 열심이신 하나님을 기대해야 되고 또 싸매시고 고치시는 그러한 하나님을 기대하는 삶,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주제, 주제, 주제들입니다. 오늘의 그 제목은 무엇이냐면 내 편이신 하나님을 기대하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은 내 편이다라는 그런 표현이 두 번 나오잖아요. 우리가 육 절 칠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아멘. 이 같은 편이 된다는 게 무엇일까요? 우리가 어렸을 때 우리 같은 편 되자, 그렇게 해서 같은 편 되고 이렇게 어, 우리 약속을 지키자 막 이렇게 도장도 막 손으로 찍고, 그래서 뭐 같은 편이 되는 거예요. 같은 편이 되는 게 무엇입니까? 같은 편, 이 같은 공동체라는 게 무엇입니까? 같다는 한쪽 편에서 같이 서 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서로 서로 신뢰한다는 것이고 서로 서로 응원한다는 것이고 그들이 같은 길을 간다는 것이고 같은 목표가 있다는 것이고 함께 있는 것을 즐거워한다는 것이고 같은 편이 된다는 것은 너무나도 풍성한 그런 관계를 그 가운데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같은 편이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같은 편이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같은 편이 돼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러한 막 취업, 응원, 응원이요. 지금 부모하고 아이들이 같은 편 아니겠습니까? 아이들이 사실은 그냥 조그만 몸짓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아주 큰일 한 것처럼 와 하고 기뻐하고 응원하고 또 격려하는 그런 그 부모의 마음. 우리 주님은 같은 편이 돼서 우리가 뭐 조금 하면 그렇게 응원하시는 거예요. 잘한다, 잘한다, 힘내라, 힘내라, 내가 너의 편이다. 같은 편이 되는 것은 같은 손을 잡고 가는 것입니다. 같은 편. 너무너무 아름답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이 이제 일러주는 같은 편의 모습이 있습니다. 도대체 오늘 본문은 같은 편이 어떠한 그 내용을 담고 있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영원한 내 편입니다. 지금 세계에서 가장 축구 잘하는 선수가 호날두 선수입니다. 그런데 이 호날두 선수가 늘 축구를 잘하지만 며칠 전에도 그렇게 잘했습니다.
어, 이 선수가 속해 있는 팀이 이탈리아의 유벤투스라는 팀이에요. 그래서 유럽의 챔피언스 리그에 지금 계속 이제 여러 각 리그, 유럽의 뭐 내노라는 그런 리그에 그 팀들이 계속 이제 싸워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이 팀이 지게 됐어요. 왜냐하면 일 차전에서 이 대 영으로 졌거든요. 이 대 영으로 졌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 차전이 있었는데요. 이것을 세 골 이상 이겨야 그 유벤투스 팀이 나가는 거예요. 호날두의 소속한 팀이요. 그런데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이 호날두가 세 골을 집어넣었어요. 세 골 집어넣었는데 그래서 역전시키고 이제 올라갔단 말이죠. 그 세 골은, 세 번째 골은 페널티킥이에요. 페널티킥. 한번 봐요, 우리.
Sei minuti ancora da giocare più recupero. Federico è andato via molto bene a Correa in velocità e di prepotenza, poi se l'è portato sul destro, è entrato in area di rigore, è stato messo giù. La spinta di Correa che lo sbilancia nettamente sulla corsa. Calcio di rigore. Tutto pronto, fischia l'arbitro. Parte Cristiano! Sì! tre a zero Juve, tre a zero Juve. In questo momento siamo qualificati. Godiamoci il momento e ripartiamo subito. Il gol di Cristiano Ronaldo che spiazza nettamente Oblak. Non c'è più tempo, arriva uno, arriva due e arriva tre, arriva tre, arriva tre, arriva tre e sono tre, arriva tre e sono tre. È il triplice fischio dell'arbitro, il signor Kuipers. È una bolgia, è un entusiasmo incredibile all'Allianz Stadium, tutti addosso perché ce lo siamo meritati, perché dovevamo passare noi. tre a zero, allora non siete simili a degli eroi, siete degli eroi, siete dei grandissimi eroi a portare a casa questa qualificazione. E allora tutto lo stadium ad abbracciarsi all'unisono con i ragazzi perché andiamo avanti in Champions League grazie alla presenza anche di quest'uomo. Ecco la risposta, Cristiano Ronaldo, C R sette, tripletta personale, la Juve avanti, la Juve passa ai quarti di finale e allora venerdì ci godiamo il sorteggio di New York.
뭐 지금 여기 나오는 이야기야 놀랍다, 이겼다, 뭐 이런 얘기가 이제 나왔겠죠. 예, 아마 이걸 알아듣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그런데 우리는 그림을 봤어요. 와, 골을 넣고 나니까 환호하고요. 선수들이 그 호날두에게 달려들고요. 그 휘슬을 불어서 경기가 끝나니까 그 다음에 이겼다고 막 좋아하는 거예요. 자, 이 세계적인 최고의 선수 호날두하고 같은 편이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 축구팀은 뭐 승리 우승할 가능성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왜? 호날두하고 같이 하니까요. 근데 호날두 언제나 이 유벤투스 팀에 있나요? 아니에요.
얼마 전엔 스위스에, 아, 스위스가 아니라 스페인에, 스페인의 레알 마드리드 그 팀이 있었고요. 또 그전에는 영국의 맨체스터 팀이 있었어요. 자기의 상황과 이익에 따라서 팀을 바꿔요. 같은 편이었다가 적이 돼요. 우리 하나님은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편이 됐다가, 야, 나 네 편 못하겠다, 왜 이렇게 헛발질이냐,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들어보세요. 시편 오늘 본문입니다. 백십팔 편 일 절부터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아멘. 하나님의 성품은 영원해요. 그의 편이 된다는 것은 영원히 같은 편, 영원히 같은 편, 영원히 같은 편이에요. 영원히요. 이렇게 호날두는 편이 됐다가 또 난 떠난다고 그랬다가 막 거기서 아니라고 그랬다가 나중에 싸우기도 했다가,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안 그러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내 편이 되십니다. 언제나 떠나지 않으십니다. 내 편이신 그 언제까지 여호와는 내 편이실까? 영원히 영원히 내 편이, 영원히요. 그 저의 아버님은 정말 저의 편이었어요. 언제나 저의 편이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잘 나갈 때, 어이, 내가 바로 이 성국이란 이란 사람의 아버지다. 잘 나간 적이 많지 않았어요. 맨날 실패했대요. 저는 맨날 아팠어요. 맨날 이상했어요. 근데 아버지는 너무 좋아하시더라니까요. 그 참아주신다니까요. 응원하신다니까요. 바라보신다니까요. 아버지가 편찮아요. 그만하자. 너의 아버지 노릇을 내가 더 이상 못하겠다. 이상 끝. 이게 아니에요. 이건 뭐 계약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다른 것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영원히 아버지와 저의 관계 속에는 그 응원자로, 격려자로, 함께 손을 붙잡는 자로, 같은 편으로 존재했던 것입니다. 지금은 그 아버님은 안 계시잖아요. 그러나 진짜 아버지 하나님은 언제나 저와 여러분을 떠나지 아니하시며 우리 편이 되어 주시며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를 기다리시고 붙잡으시고 용서하시고 일으키시고 도와주시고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내 편이신 하나님은 언제나 또 영원히 내 편이십니다. 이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요, 염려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 나의 그 모든 참 깊은 골짜기 속에 떨어진 것 같은 그런 실패 속에서도 낙심하지 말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할렐루야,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저 산도 짓고 골짜기도 지으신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늘 본문에 우리가 주님의 편이 된다는 것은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아, 호날두 같은 사람이 같은 편이 돼도 막 사람들이 좋아하고 환호하는데 그 호날두가 같이 편이 되는 것이 너무 안심인데, 저 선수가 같이 뛴다는 것이 너무너무 너무나도 이제 막 기대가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뛰시는데 기대가 안 됩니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여러분들 환호가 나지 않습니까? 그분들 보세요. 그 호날두가 골 넣었다고 막 이렇게 하는 걸 보세요. 우리 하나님은 그래도 그 선수는요 되게 많이 골을 넣지만 실패할 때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실패할 날이 없습니다. 그냥 찬양부터 하세요. 찬양부터 하세요. 그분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실수하지 않습니다. 나를 도우시는데 실수하지 않습니다. 나를 지키시는데 실패하지 않습니다. 나를 건지시는데 잘못 놓치지 않습니다. 내 손 꼭 붙잡아 주십니다. 언제까지? 영원히, 영원히. 그러므로 우리는 내 편이신 그 주님을 영원히 송축하면서 살아가고 그분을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렇게 하나님이 내 편이다 했을 때 그 하나님이 내 편 되심의 그 중요한 특징은 영원히 내 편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응답하시는 내 편입니다. 응답하시는 내 편. 여러분들, 고통 중에 가장 큰 고통은 무엇이겠습니까? 마틴 루터 킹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Oh, in the end, we will remember not the word of our enemies, but the silence of our friends. 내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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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게 있는데 그것은 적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적들이 내 편들이 침묵하는 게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내 치, 내, 내 이 고통 가운데 친구들이 나 몰라 하는 게 이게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야, 지금 힘들다, 우리 같이 이제 뭐 해야 돼 할 때 야, 야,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같은 편인데, 같은 친구인데. 그런데 이 적들은 막 공격하잖아요. 근데 그게 그게 고통스럽지 않다는 거예요. 내 편의 침묵이 너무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너무 힘들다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누가 뭐 뭐라 그러는 걸 뭐 그런가? 아, 힘들다 하지만 아니, 내 남편이 가만히 있어. 예, 내가 지금 어려운다 하는데, 내가 지금 막 공부한데 아내가 뭐, 뭘 보는지 나를 보고 있는지 얼른 보고 있는지 한마디도 안 해줘요. 내가 힘든데 부모님들이 나 몰라라 하는 거예요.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이, 이 어려운 일인데 내, 내 지역에서 내 교우, 내 가수일의 어려움인데 아무도 얘기 안 해줘. 그런 일 없죠. 우리의 서로 서로 또 뭐 전사님, 장로님, 우리 함께하는 그런 그 아름다운 모임에서 발전하고 우리 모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보면요, 우리 공동체에 어려움이 있을 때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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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다하는지 몰라요. 이 같은 편이라 이거죠. 같은 편은 침묵하는 게 아니에요. 같은 편은 나몰라라는 게 아니에요. 아니, 하나님이 우리의 같은 편인데 그러면 어떻게 하실 것인가요? 오늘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오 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아멘. 같은 편이 뭐예요? 그 어려움을 들어주고 도와주고 또 거기서 벗어나게 해주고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해서 거기서 함께 해주고 사랑을 베풀어 주시, 베풀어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내 편이신 그 여호와는 내가 고통 중에 부르짖기만 하면 나에게 응답하시고 나를 점점 점점 잘되고 잘되고 잘되는 곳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기대하십시오. 내가 할 일은 고통 중에서 기도만 하면 되는 거예요. 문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내 편이신 하나님이 문제 일으킬 일은 없어요. 내가 잘 못 들었다 이럴 일이 없어요. 그 약속 내가 언제 했지? 그 약속은 잘못된 약속이야. 뭐 고통 중에 부르짖으면 뭐 응답하고 그거 나, 나, 나 한 적이 없어. 이런 분이 아니에요. 문제는 없어요. 우리 하나님에게. 내 편에게 문제 없어요. 같은 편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문제가 있을 뿐이에요. 우리가 힘든 존재 아니에요? 그러면 부르짖으면 되는 것 아니에요? 이걸 안 해요. 이걸. 야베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야베스의 뜻은 고통이에요. 이 고통의 야베스가 인생의 역전을 가져왔습니다. 이 고통의 사람이 축복의 사람으로 바뀐 거예요. 그가 한 게 뭔데요? 야베스가 한 게 무엇인데요? 아, 야베스가 한 것을 한번 들어보세요. 역대상 사 장 구 절 십 절 말씀인데요. 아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고통의 사람이 축복의 사람이 됐어요. 뭐 했어요? 기도했어요. 기도. 이 고통 가운데서 부르짖은 거예요. 주여, 나에게 복을 주옵소서. 나의 이 지역을 넓혀 주옵소서. 나로 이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고 말고요. 같은 편인데 허락하고 말고요. 같은 편인데, 같은 편의 이야기, 같은 편의 그 어려움, 같은 편의 눈물, 같은 편의 호소, 같은 편의 그 고통에서의 그 부르짖음을 갖다가 왜 외면하시겠냐고요. 절대 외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들어주실 뿐만 아니라 그냥 말로만 어 그러냐 위로한다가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좋은 것으로, 넓은 것으로, 복된 것으로, 귀한 것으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기대해야 돼, 기대해야 돼요. 어쩌자고 그 하나님에 대한 그, 그 부르짖음이 없냐 이거예요. 내 편인데, 내 편. 하나님이 내 편인데, 영원히 내 편인데 마음이 변심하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은 변심하지 않아요. 우리가 어떤 일이 있어도 변심하지 않아요. 변심은 우리가 하죠. 변심은 같은 편에다가 우리가 돌아서는 건 우리가 돌아서지 언제 우리 주님이 돌아서요? 당장 보세요. 그냥 아버지께서 돌아서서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는 돌아서지 않았잖아요. 돌아오라, 돌아오라 기다리고 달려가서 그렇게 안아준 아버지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상황과 예, 어떠한 잘못, 어떠한 실수를 하더라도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바뀌지 않습니다. 너는 내 편이야. 너가 기도하면 내가 들어줄게. 달려오면 내가 안아줄게. 아니, 달려오는 그 모습만 보여도 달려오시는 그런 하나님이니까요. 그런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편 되셔요. 영원히. 예. 우리가 고통 중에서 부르시면 언제나 응답하시는 하나님. 이러면 어떨 뻔했어요. 이러면 이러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시편 백이십사 편 일 절부터 보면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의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었다면 우리 어떻게 되지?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면 나는 어떻게 되지? 하나님이 우리 편 아니면요, 우리 교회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린 다 삼켜요, 삼켜져요. 하나님 내 편 되셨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 갖다가 막, 막 원수가 막 우리 갖다 삼키려 해도 삼키지 못하도록 지켜주시는 그런 하나님, 졸지도 주무시도 아니하시며 우리를 보호하신 하나님, 내 편이신 하나님.
언제나 그 마음 변치 아니하시고 언제나 막 힘을 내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언제나 우리의 모습 바라보고 즐거워하시는 하나님. 아이들 다 즐겁잖아요. 아이들 모든 모습이 하나하나 즐겁잖아요. 그냥 밥 먹는 모습 여기 묻혀도 예쁘고 막 가서 쉬해도 예쁘고 다 예쁘잖아요. 다 예쁘잖아요. 그러면서 너 잘 될 거야, 그런 부모이지 너 이러다가 큰일 난다, 안 돼 이러잖아요. 아, 옛날에 부모들도 그랬어요. 이런 망할 자식, 이런 부모가 있었어요. 아, 세상에 아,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예, 우리 주님 그런 법이 없어요. 난 어미는 그 자녀를, 자식을 잊는다 할지라도 나는 너를 결코 잊지 아니하리라. 내 편이신 주님은 잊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우리의 고통 가운데 건져주시고 우리를 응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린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는 좀 바꾸셔야 돼요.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 너무 거룩해가지고 거룩 거룩 거룩, 예, 거룩하신 하나님 맞아요. 근데 우리 주님은요, 정말 기뻐하시는, 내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우리 주님은요, 막 여러분들 보세요. 아가서에 보세요. 우리 주님의 그 격한 그 감정과 그 태도를 보세요. 우리 하나님 갖다 막 고정시켜놨어요. 우리 그림 속에 이렇게 딱 내 고정관념 속에 딱 갖다 놓은 거예요. 그래서 막 우리는 더더욱 이제 보수교회니까요, 이 보수적으로 딱 이렇게 틀에 가둬놓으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우리 보수는 그게 보수가 아니에요. 우리 장로교의 특징 그게 아니에요. 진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역동성을 찬양하고 그것을 누리는 자들이에요. 그냥 생각 속에 딱 틀 속에 받치는 게 그게 보수가 아니에요. 하나님, 하나님, 그 하나님을 갖다 우리가 온몸을 다해서 섬기고 그 앞에 굴복하며 그의 즐거워하시는 모습에 우리도 함께 감동해야 하는 그런 삶이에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 곳곳에 다니시면서 일어나라, 충만하라 부어주시면서 우리에게 이 복의 통로가 될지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냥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부지런한 하나님이세요. 내 편이신 하나님은 언제나 막 뛰시면서 우리가 다 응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내 손을 잡고 함께 뛰시는 하나님이세요. 함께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 편으로서 우리, 우리 거꾸로 됐어요. 하나님 펄펄 뛰는데 우리는 가만히 있으니까 우리 주님이 머쓱한 거예요. 막 기뻐서 막 하는데 우리는 가만히 있으니까는 하나님은 그냥 고정적인 그런 분인 줄 알고 내 생각 속에 실제 하나님이 아니에요. 성경적인 하나님이 아니에요. 내 삶에 운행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아니에요. 내 피신 하나님이 얼마나 살갑게, 얼마나 친절하게, 얼마나 따뜻하게, 얼마나 모든 것에 섬세하게, 얼마나 즐거워하면서, 얼마나 감정적을 다해서, 얼마나 전심을 다해서 그렇게 함께 하시는 내 편이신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너무 썰렁한 거예요.
우리 함께 기뻐합시다. 함께 춤을 춥시다. 함께 노래합시다. 염려는 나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내 편 능력의 주님의 몫이니 염려 다 맡기라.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신다. 내 편이신 그 주님, 너무너무 귀한 주님이, 너무 복된 주님이 내 편이었는데 그분이 내 편 아니었다면 어떻게 될 뻔했나 하는 그 이야기가 큰일 날 뻔했지. 우리 죽을 뻔했지. 내 영혼 망할 뻔했지. 우리 교회는 흔적도 없을 뻔했지. 내 가정은 정말 콩가루 가정 될 뻔했지. 하나님 내 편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 편 되셔서 이렇게 지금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 하나님, 또 인도하실 내 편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대하고 기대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